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메리 셸리에서 바이런 역할을 맡은 배우 정휘입니다. 반갑습니다. 창작 초연 뮤지컬을 연달아서 두 번째로 하는데 성준 감독님이랑도 되게 오랜만에 뵙고 혜림 작가님이랑도 또 오랜만에 같이 하고 오르피나 연출님이랑은 연달아서 두 번째로 같이 이렇게 참여하다 보니까 또 어떤 새로운 작품이 나올지 기대가 되고 많이 설레입니다. 바이런의 매력은 술과 마약, 온갖 안 좋은 것들에 쩔어 있지만 그때마다 아름다운 시를 써내는 어떤 아이러니한 퇴폐미라고나 할까요? 일단 최대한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프랑켄슈타인은 좋아하지만 작가 메리 셸리에 대해서 아는 분은 많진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유명한 작품을 써낸 메리 셸리라는 작가가 되게 궁금하시다면 이 작품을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상마당 대치 아트홀에서 공연합니다. 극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